안 돼! 어, 시윤이, 시윤이 위험하다. 시윤이 위험해요. 어!
시은.
아, 시윤이, 시윤이 틀렸나요? 시윤이 틀렸나요? 아, 또 사랑이 또 위험합니다. 어, 사랑이.
Clever.
안녕! 클레버티비의 나의 시은, 재미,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예예예예예예예예 자, 여러분들 여기 지금 어딘가요?
용평리조트!
와, 우리 오늘 용평 리조트에서 여러분들 우리 신곡 하얀 선물에 우리 이 배속 댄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우리 눈에서는 처음으로 해보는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아, 우리 노래 제목 하얀 선물처럼 하얀 선물들이 우리 주변에 이렇게 많습니다.
화이트예요, 완전. 눈 범벅.
예. 여러분들 눈 위에서 이 배속 댄스 잘할 자신 있나요?
네!
아, 근데 여러분들 우리 미끄러지지 않게 아주 조심조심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과연 멤버들이 이 눈 속에서 하얀 선물 이 배속 댄스를 성공할 수 있을지. 자, 여러분들 오늘 이 배속 성공하시면 유쌤의 맛있는 저녁을 여러분들에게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실패하시면 여러분들이 유쌤에게 맛있는 저녁을 선물해 줘야 됩니다.
실패할 일이 없습니다. 절대 안 실패해요.
혹시 저녁 유쌤 팥빙수 주려는 거 아니죠?
내가 갈아줄게.
아, 예?
그래.
아, 유쌤 먹을 팥빙수를 이렇게 <laughs> 해주신다고요?
갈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제 드세요.
자, 자, 본격적으로 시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연 멤버들이 이 배속을 성공할 수 있을지 벌써 너무 기대되거든요.
고고고. 두근두근.
우리 용평 리조트에서 펼쳐지는 하얀 선물 이 배속 댄스를 비롯해 멤버들이 성공할 수 있을지, 오늘 여러분들이 성공한다면 유쌤이 아주 아주 맛있는 저녁 식사 여러분 대접해 드립니다. 자, 과연 이 행복감이 이어질 수 있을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배속 댄스 노래 들어주세요. 오, 오, 아름다워요. 아, 너무 이쁩니다. 어,
내 뺨이 빨개진 이유 난 바람 때문은 아냐. 첫눈이 이렇게 설레는 걸 어떻게 말로 할 수 있나요?
자, 시윤이 성공할 수 있을까요? 자, 시윤이가
빠졌던 내 맘 내 불서되지 않는 건 별 생각 때문은 아냐.
자,
그렇게
어, 위험하다, 위험해요, 위험했어요, 위험했어요.
차가울 수 있나요? 난 꿈속에 잠들었어. 그냥 기다리기만 한 건 아냐. 널 향한 나의 마음은 언제나 함께였었지.
어, 어, 채민이 지금 위험했어요.
잠시 달력을 넘길 때마다 조금씩 더 떨려와. 네가 오고 있나 봐. 첫눈이 내리는 날 새하얀 날
자, 어, 아니 눈에서 왜 이렇게 잘하는 거죠?
가만히 눈 감으면 내 맘 가는 모르는 그 얼굴.
어,
언젠가 늘 거라고 제발 와달라고
아, 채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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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윤이, 시윤이 위험한가요? 위험한가요? 아,
단 한 번도 믿지 못했어. 아직 내겐 꿈만
아니 이거 이 배속 맞아요? 왜 이렇게 안정적이죠?
내리면 그냥 기다리기만 한 건 아니야.
어?
매일 부른 노랫말 속에 언제나 네가 있었지.
지금 위험했어요, 위험했어요, 위험했어요.
조금씩 더 떨려와 네가 오고 있나 봐.
오,
어, 사랑이 위험합니다, 사랑이 위험합니다, 사랑이 위험합니다. 사랑이 위험하거든요, 지금.
제발 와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지만
자, 얼마 안 남았는데.
오. 내 노래가 들린 걸까? 내 기도가 전해진 걸까?
잠깐만요.
조금씩 가까워지는 네 모습이 난 보여. 날 만나러
안 돼! 어, 시은이, 시은이 위험합니다. 시은이 위험해요.
날 기다려볼래. 가만히 눈 감으면 내 맘 가득 떠오르는 그 얼굴. 언젠간 거라고 제발 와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지만
어, 나이 좀 위험했는데 아니었는데. 어?
아직 내겐 꿈만 같아. 흰 눈이 내리면
어? 아, 잠깐만. 아, 이거 안 됩니다. 아! 실패입니다.
노래가 끝났잖아요. 노래 끝났 노래가 노래 끝났어요.
이건 실패입니다. 안 됩니다.
노래 끝.
그러면
이거는 노래가 끝나서 상관이 없어요.
그 이 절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절로 딱 일 초로 못 버텼거든요. 자, 이 절 한 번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아, 딱 일 초! 엔딩에 우리가 틀려버려가지고. 아, 자, 이 절 두 번째 도전. 원래 유쌤이 한 번에 성공 여러분들 어마무시하게 맛있는 거 사드리려고 그랬는데 조금 맛있는 거 사드리겠습니다. 알겠죠? 자, 이 절 음악 주세요. 자, 이 절 한 번에 성공하셔야 됩니다.
그냥 기다리기만 한 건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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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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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매일 부른 노랫말 속에 언제나 네가 있었지. 하루 하루씩 손꼽아 조금씩 더 떨려와 네가 오고 있나 봐.
남길 때마다 갑니다. 어! 아, 시은이, 시은이 틀렸나요? 시은이 틀렸나요?
어,
아, 또, 사랑이 또 위험합니다. 사랑이 위험합니다. 사랑이 제일 위험합니다, 지금. 채민이도 위험해요. 자. 아, 나이 엄청 안정적인데. 어, 나이 지금 시청했어요. 위험했어, 위험했어. 자, 자, 자. 사랑이. 자, 이게, 이런 부분이 위험할 수도 있어요. 자, 이런 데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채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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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민!
어, 살.
자, 사랑이 위험합니다. 어, 사랑이! 자, 갑니다! 갑니다!
떠오르는 그 얼굴 언젠가는 올 거라고 제발 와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지만 정말 올까 단 한 번도 아직 내겐 꿈만 같아.
오, 오, 사장님 위험하다! 얼마 안 남았어요. 믿지 못해서 갑니다. 자, 여기.
흰 눈이 내리면
아까 여기서 실수했거든요. 아! 이 배속 성공! 아! 자, 여러분 우리 첫 번째 도전은 일 초 차이로 좀 실패하긴 했지만 아, 괜찮습니다.
아, 아쉬워.
그래서 잘했습니다.
괜찮아. 네.
그래서 우리가 아, 두 번째 도전 성공을 하셨기 때문에 유쌤의 약속대로 조금 맛있는 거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조금 맛있는 거 먹으러 또 가볼까요, 여러분들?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오늘 용평 리조트에서 하얀 선물 이벤트 해봤는데요. 우리 추운 겨울날 여러분들 우리 비타민의 하얀 선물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요. 아, 우리 클둥이 여러분들이 우리에겐 가장 큰 선물입니다.
들어주세요. 선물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우리 추운 겨울 가족과 친구들께 따뜻한 겨울 보내시고요. 맛있는 음식도 많이 많이 드시고요. 여러분들 음식 드실 때 뭘 들어야 되죠?
하얀 선물!
맞습니다. 우리 오늘 용평 리조트에서 잘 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뭘 해야 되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자, 용평 리조트에 스키도 많이 타러 와주세요, 여러분들.
스키! 스키!
비타민도 조만간 스키 타러 오겠습니다. 알겠죠? 자, 우리 가시죠. 조금 조금 맛있는 거 먹으러 가시죠.
고!
우리 이 배속 끝나고 조금 맛있는 거 먹으러 왔는데 잠들어 버렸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죠?
졸릴 수.
아, 졸릴 수 있나요?
네. 진짜 잘 잔다, 근데.
맛있게 드셨나요, 여러분들?
네.
클레버 멤버가 되는 방법이나 아카데미 등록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에서 클레버티비를 검색해 주세요.
난 기다려볼래. 가만히 눈 감으면 내 맘 가득 떠오르는 그 얼굴. 언젠가는 올 거라고 제발 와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지만 정말 올까 단 한 번도 믿지 못했어. 아직 내겐 꿈만 같아. 흰 눈이 내리면.